いつだって大丈夫。この世界はダンスホール。君がいるから愛を知ることがまたできる。大好きを歌える。知らぬ間に誰かいる。それに甘えすぎてる。どこかできっと僕のことを恨んでる人がいる。ため息を吐いて吸って吸って吐かれては幸せを見逃しちゃうけど。
여긴데 Hidden, Hidden Alley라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응.
그래서 약간 들어가는 곳은 살짝 무서울 수도 있어.
아니야, 무섭지 않아. 이 정도는 충분히 안 무서워.
어, 이거 들어오니까 향 냄새가 나네. 뭐 이거 뭐 주-, 누가 죽, 죽은 건 아니겠지?
아니야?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다른 카페, 왼쪽으로 가면은 진짜 위에 보면 Hidden Alleys라고 돼 있어요.
어?
아, 이건 진짜 사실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면은 찾아오기 쉽지 않겠네요.
찾아가지 않을 것 같은데 왔다 갔다 집에 갈 것 같은데요?
어,
내가 오빠니까 따라온 거야.
여기는 그래도 하노이는 원래 이런 감성으로 오는 곳이니까, 뭐 이런 감성으로 오는 곳이니까는 오는 거고. 아, hello. 어, 여기 앉을래요?
어, 여기 앉아.
음. 어, 근데 안에는 되게 이쁘게 잘 돼 있네. 카페가. 의자들도 이렇게 돼 있고. 음. 커피가 한번 나와봐야 될 것 같아.
우리 너무 빨개졌다.
이제 감성은 좋은 카페네요. 약간 하노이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 위로 올라가면은, 어, 올라갈 수도 있...
아무것도 없어.
아, 이게 루프탑이 있다고 했었거든, 원래. 그래서 루프탑도 갈 수 있는 곳인 것 같아.
이게?
이 위에 루프탑이 있다 해서 원래.
어디에? 여기에?
음.
오빠는 다른 거, 오빠는 에그 커피 먹어보지 그랬어?
아니야. 굳이 에그커피 같은 건 유명한 집이 따로 있는데 여기서 굳이 먹을 필요는 없지.
뭐가 유명한데, 여기 유명해?
아, 그리고 아니 뭐 그리고 에그커피는 사실 여기 아니더라도 많이 있고 소금 커피든 찾아봤지만 생각보다 많진 않았잖아요. <clears throat>
습하네, 날씨가.
날씨가 습해.
덥진 않은데 습해.
어, 덥지가 않진 않지.
아니요, 덥지 않아요.
<laughs> 그래요?
이 정도면. 응, 걸어다니는데 덥진 않아요, 솔직히. 습해서 그렇지.
음. 그리고 날씨가 지금 삼십삼 도인데 열한 시에 삼십삼 도인데 체감 온도는 현재 사십삼 도.
아, 역시. 아이, 삼십삼 도라 그런가? 어쩐지 덜 덥더라.
어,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사실 이게 다니 한국에 있다가 한국 지금 시원한데 한국에 있다 오기에는 <clears throat> 걸어다니는 게 쉽지 않지. 결정적으로 오늘은 미세먼지가 나쁘지 않아. 칠십일이야 일단.
아우,
하노이처럼 원래 공기가 안 좋은 거여서 칠십일 정도면 엄청 좋은 거.
Sure.
아, yep.
Yeah, two cups salty milk coffee.
Yep.
It's for you. It's for you.
아, thank you so much.
Enjoy.
Yep. 요거는 이제 소금 커피고요. 에그 커피나 이런 건 딴 데 많이 있는데 소금 커피는 흔하지 않으니까. 어우, 엄청 진해요.
어때요?
엄청 진하고 되게, 어, 크리미한 것도 있고, 음, 크리미하고, 음, 짜고 아직 내가 보기엔 약간, 음, 얼음이 좀 녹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나중에 한번 거기 가보자. 맞아요. 원래 크리미해요. 엄청 크리미하던데?
<laughs> 근데 일단 먹어볼 한국에서는 없으니까 먹어보기도 쉽지 않고 베트남 오면 또 베트남식 커피를 또 먹어봐야지. 일단 녹으면서 천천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